안녕하세요, 박막례입니다. 오늘은 내가 정형외과를 가야 되거든요. 내가 식당 그만두고 이 팔을 너무 많이 써먹었고 너무 아파고 스케줄이 심한 어디냐고 하면 정형외과. 기왕에 그냥 팔 다리는 망가져서 얼굴을 한번 오늘 살려봐야지. 내일 또 와야 돼. 찌를 계속 나오래.
그럼 약간 데일리 메이크업이야?
그것도 또 뭐냐, 화장한 것도 뭐 또 이름이 있냐? 한번 한번 하는 거지. 요즘 낮술 때문에 기초를 잘해야 돼.
예약을 몇 시에 해, 정형외과는?
큰, 그렇게 큰 병원이 아니라 예약 안 하고 가면 막 순서대로 해. 나가는 시간 여기서 한 열 시, 얼굴이 건조한 사람들은 한 네 시에 나가야 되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오후에 늦게 가면 화장을 지워버리더라고. 또 해야 되잖아. 좀 약간 발라줘야 되잖아. 그게 화장했을 때게 싹! 그 우리 애손녀가 사준 거예요. 요즘에 여기서 알바해. 근데 할머니 모른다고 다 이러고 글씨 써갖고 왔어. 이렇게. 피부 건조하는 거. 뿌릴게요. 난 이거 아무 데나 뿌려. 발바닥도 뿌리고 아무 데나 뿌리는데. 바닐라코 후라이 후라이 모. 오늘은 이 솔로 바를 거예요. 이 솔을 한번 물기를 쫙 뿌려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얼굴 쫙 잘 붙어요. 촉촉하니. 나는 막 결 따라서 막 해버려 이렇게. 근데 시간이 손님 한 것보다 조금 오래 걸려. 그전에는 내가 네 시에 일어나고 막 한때 따라갖고 막 해버렸는데 이제 백수잖아. 그 시간이 뭐 있어. 이제 화장할 시간밖에 없어. 그러니까 화장하면서 또닥또닥또닥 세워라 가그라 물라 뭐 나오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. 이 코 옆에 주름 있는 데를 꼼꼼히 해서 이렇게 그 물리치료하는 간호사들이 가까이 와갖고 잘 문대고 가야 돼. 이 콧구멍에 안 바르면 창피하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잘해. 백수된 게 막 전화는 엄청 와. 야, 전화 갖고 와봐. 여보시오. 예, 안녕하요. <laughs> 어째서? <laughs> 해 좋아하면 해 사준다고. 그 내가 안, 안 좋아한다는 게 저 사달래요. <laughs> 깜짝. 백각. 이거는 볼따구만 발라요. 얼굴 혈색이 나가. 그럼 좀 화려하지만은 난 정형외과 갈 때는 항상 이것을 발라. 나 정형외과 끝나고 저녁에 약속 있어. 그러니까 좀 화려하고 나가려고. 친구들이 오라고 하면 이제 가고 누가 오라고 하면 다 가 이제. 이제 대문 한 열어놨어. 살짝 치주세요. S와 나, 어, 에, 뭐? 이거는 은색 색깔. 이거 바르면 코가 높아져요. 콧대만. 그리고 여기, 여기 코 씌우고 바로 입술 밑에 이렇게. 눈 밑에도 그냥 빗질하고 그냥 마당 쓸 때 이렇게 한번 싹 쓸게요. 싹, 싹, 싹. 어반 디케이 레이스 크레 크레 보이죠? 한번 해볼게요.
어, 눈썹 그린다고?
야, 이걸로도 다 되더라고. 천천히 이렇게 이걸로 하는 거예요. 잘못하면 또 싹 닦고 다시 한번 해보고, 또 잘못하면 싹 닦고 다시 한번 해보고. 아주 요즘에 여유롭고 좋아. 시간이 많으니까 전화도 전화 화장하다 전화도 받고 아름다운 내 모습을 감탄하면서 화장을 하고 말이죠.
<laughs> 여기다 더 예쁘게 하려면 여기보다 더 얇은 연필 있지. 그걸로 이제 이거 우게 살살 이렇게 하면 더 모양이 되게 예쁘게 나와. 오늘 만나는 친구도 맨날 보는 친구야. 그러니까 대충 하고 갈게. <laughs> 맨날 보는 친구요. 바로 이거 뒤집어 갖고 아까 이걸로 이제 바로 뒤집어 갖고 맨 처음에 이거, 두 번째 이거, 세 번째 이걸로 바르세요. 요 눈등 이렇게 발라. 이렇게 연한 연 핑크. 이제 두 번째 거 바르세요. 이제 세 번째 거 이거는 눈도 가운데만 발라요. 가운데만. 쌍꺼풀 라인. 여기 요 눈 주름, 여기 눈 가에 주름 있는데 거기다가 요 새까만 거 이걸 이걸로 발라주세요. 이거 아니라는 거 붓이에요. 눈 무덩 여기 주름 있는데 싹 발라주세요. 눈꼬리,
오, 너, 오, 이쁘다!
눈 주름 따라서
오!
눈을 이렇게 갱손스름히 한번 떠보세요. 예쁘죠? 잘 됐죠? 저녁까지 있어도 안 지워지겠죠? 바르고 보기 눈썹이 싹, 짝짝이에요. 다시 해. 시간 많아요. 나 백수니까 시간 많아요. 정형외과도 예약이 아니니까 내 마음대로 가도 돼. 백수들이 이게 이래서 좋구먼. 잘못되면 화장도 다시 수정할 수 있고 좋구먼. 그래서 옛날 노래가 있구먼. 백수야 나 살려라 노래가 있구먼. 봄이니까 핑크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. 색깔이 여러 색깔 섞어져 갖고 잘 안 먹어요. 점점 진해져. 저녁까지 있어야 되니까 좀 진해갈게. 그 다음 입술. 립스틴 보온 저준이. 요런, 이런 느낌은 잘 지워져. 치과 갈 때는 다른 점이 있어요. 치과 가면 입 짝짝 벌리고 그냥 음 이렇게 딱 갖다 놓고 음 그냥 다 놓고 그냥 치과 가면 이거 바르면 안 돼. 치과 갈 때는 천 원짜리 싸고 안 지워진 거. 그건 음 해도 괜찮거든. 근데 이거는 금방 지워지는 게 정형외과 갈 때는 괜찮아. 조금 지워주면 갖고 와서 싹 싹 벌고 음 헐거면 돼. 그게 정형외과 갈 때는 좀 화장이 화사해요. 근데 만족하고 났더니 입술이 딱 벌써 굳어버렸네.
끝이야, 할머니 이제?
야, 끝이야. 여기서 더 화려하면 안 돼. 이거 수수해야지. 너무 화려, 너무 화려해 버리면 사람들이 뭐 저러고 서 있어도 무슨 환자야 이렇게 느끼게 만다고. 환자들은 조금 그래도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. 너무 화려하고 가면 인정을 안 해줘. 아프다고. 진짜 아프면 저러고 아프면 어쩌고 어? 화장을 하거나 막 이런 느낌이 들잖아.
아니, 무슨 병원 인정을 받아야 돼? 아픈 거를?
더 찌르면 누가 보면 저 백화점 서핑한 줄 알아. 오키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약속 하나로 하기는 너무 아까운데. 두 개로구나. 나 정형외과 가야 되니 오늘 화장 이걸로 끝. 날씨가 오늘 너무 좋다. 이제 이제 봄놀이도 많이 가고 벚꽃도 많이 보러 다녀라. 나도 이제 백수로 다닐 거야. 안녕.